자, 실제로 있음직한 일, 여러분들 예를 들면 여러분들과 관련이 있는, 직무 관련이 있는 어떤 민간기업하고 여러분 우리 어떤 특정 A라는 부서하고 회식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이. 자, 직무 관련성이 있는 기업이니까 당연히 목적도 부합해야 되겠지만 금액도 얼마예요? 1인당 3만 원까지 먹을 수 있죠. 자, 회식은 밥이든 술이든 다 토탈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자, 여러분하고 직무 관련성 있는 기업하고 토탈 회식을 하는데 우리가 흔히 기억한 것 중에 또 뭐가 있어요? 신문 막 언론에 나왔던 것 중에 회식할 때는 n분의 1 한다. 기억나시죠? 그죠? 예, n분의 1 합니다. 자, 그래서 미리 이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우리 여러분 측 이제 실무 담당자하고 또 기업 측 실무 담당자의 회식 자리 이제 예약을 하면서, 아, 보니까 인원수가 이렇고 메뉴가 저러니까, 아, 그러면 딱 보니까, 아, 토탈했을 때 이 3만 원 채 안 나오고 한 2만 5천 원 정도 나올 것 같아. 그럼 이왕 그런 거, 예를 들면 우리 이제 뭐 소장님 계시는데 소장님은 좀 격이 있으시니까, 왜냐면 어차피 25,000원밖에 안 나오니까 토탈해서 소장님한테는 한 5만 원짜리 식사 대접하고 나머지 우리 직원들하고 뭐 민간기업하고는 한 2만 원짜리 먹고, 그러고 이제 토탈하니까 한 25,000원 나오는 거죠. 우리 딱 미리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예우 차원에서 우리 소장님한테는 5만 원짜리 좀 비싼 거 드리고 우리는 또 2만 원짜리 다. 여러분 요 경우 회식 다 끝나고 인당 25,000원 딱 나왔습니다. 어떻게 처벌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그 내용하고 지금 이 내용은 같은 내용이에요. 자, 그 처벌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laughs> 정답은 처벌을 받습니다. 받습니다. 자, 누가 받습니까? 누가? 우리 소장님. <laughs> 우리 소장님하고 소장님을 접대한 민간기업. 여기 있는 나머지 여러분들은 안 봐요. 우리 예우를 하려고 했던 소장님이 처벌받게 돼버렸어. 큰일 났네. 민간기업하고. 왜 그렇습니까? 왜? 아주 쉽습니다. 이거 사실. 소장님은 5만원짜리 먹었기 때문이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지금? n분의 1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회식은 n분의 1이라고 들었는데? 자, n분의 1도 전제를 깝니다. 어떤 경우에만 n분의 1 한다? 1인당 얼마치 먹었나를 알 수 없을 때는 n분의 1 한다. 이 전제가 있는데 이 전제는 까먹어버리고 n분의 1 한다! 요 결론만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요런 오류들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